안녕하세요. 12월 MC를 맡은 꿈미 유지성, 박 PD님, 벌써 2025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PD 박건우입니다. 네, 맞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지만 아쉽고 여러 감정이 느껴지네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바로 이 방송이 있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럼 12월 SN7 첫 번째 순서부터 보시고 2025년을 잘 보내시고
2026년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난 서울의 작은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다. 시간이 바빠 넥타이 맬 시간도 줄여서 나만의 넥타이를 매는 법을 터득했다. 내 딸은 올해 1학년 맑은 꿈반, 3학년 사랑 꿈반에 있다. 그런 내가 이 학교에 온 지 1년 만에 2025년 기독교 대안교육기관 꿈미학교 학부모 회장단이 되었다. 학부모 회장단이라니. 난 지금 꿈미학교를 간다. 그리고 곧 2026년이 다가온다니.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간다. 난 그동안 학교에서 무엇을 했나? 도움은 되었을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고 학교를 위해 어떤 이들이 수고하였는가? 한번 살펴보자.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주실까요? 아멘. 주님은 우리를 새롭게 행하실 분이십니다. 아멘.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매년 초중등 전체 꿈미들이 모두 다 후보가 되는데요. 참고로 꿈미장의 경우는 중등에 있는 꿈미들이 특히 이제 고학년 꿈미들이 꿈미장에 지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학년들이 미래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초등의 경우는 내년 기준 5학년이 되는 현 4학년 꿈미들이 5학년 미래장, 그리고 현 3학년이 내년에 4학년이 되는 그 꿈미들 중에 4학년 미래장으로 각각 한 명씩 선출이 됩니다. 그래서 꿈미장 1명, 그리고 중등의 미래장 1명, 그리고 초등에는 5학년과 4학년 각각 1명의 미래장을 선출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연말에 이렇게 선거를 실시하고 있고, 그리고 당선이 된 그 꿈미들은 내년 2월에 새 학년이 시작이 되면서 그때 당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선거 공고를 하면서 입후보자들과 함께 도와서 선거관리위원회를 또 별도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학년마다 각 3명씩, 3명 이하의 선거관리위원회를 꿈미들 중에서 선출을 하게 되는데, 말 그대로 이 선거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같이 돕고 섬기는 일에 함께 하고요. 포스터를 부착한다든지, 그리고 그 후보들의 그 선거 유세 활동을 함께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가 마무리되고 또 투표 당일에도 개표도 함께 돕고, 그리고 그 유권자들이 어떻게 자기의 권리를 행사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게 됩니다. 보통은 꿈미들이 학교 생활하다가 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보통 공약으로 이렇게 적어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선생님들이 전혀 관여를 하진 않습니다. 네, 세 가지의 공약을 선정하기도 합니다. 그 중등의 경우는 한 자리에 모여서 그 오늘 토론회를 영상으로 찍는 그 편집본을 가지고 함께 시청을 하고요. 초등에서는 각 학급에서 담임 선생님 시간에 주로 하이마을 시간에 그 영상을 함께 시청하면서 이제 투표를 할 때 어떤 후보를 선정해서 마음에 두고 투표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절차 중에 하나로 토론회를 시청을 하게 됩니다. 네, 중등 또 초등에서 미래장과 각각 꿈미장에 지원한 우리 꿈미들의 공약들을 보니까 보다 나은 또 학교 생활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꿈미들이 더 즐겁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해줘서 굉장히 대견하고 기특하고, 또 누가 꿈미장이나 미래장이 되든지 함께 우리가 그 꿈미장을 돕고 그 좋은 학교 문화를 잘 세워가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혹시 지금 뭐 준비하고 계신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laughs> 꿈미장 미래장 후보자 토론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최서린 학생은 어떤 후보로 지금 나오셨나요?
네. 아, 저는 중등 미래장 후보로 지원을 했고 기열반. <laughs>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 이제 이런 리더 경험이 처음인데 사실 많이 떨리기도 하고 뽑힌다면 학교를 위해 <laughs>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지원을 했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어디에 지원하셨나요?
<coughs> 네, 꿈미장을 지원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무척 떨리지만 그래도 학교의 미래를 위해서는 이 정도는 네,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뭘 참아?
네.
저기 포즈로는 전교 1등감 같이 보이시는 분 저 어디에 나오셨습니까?
저도 꿈미장 지원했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떨리는데 이 떨림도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당선되실 것 같아요?
안 되더라도 후회 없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정원이랑 똑같이 안 되더라도 끝까지 일단 열심히 도전해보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너무 진짜 막 선거운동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유연하게 받아치라고?
유연하게 받아쳐야지.
<laughs> 그래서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laughs>
소감이 어떠신지?
저도 같은 마음으로 떨리기도 하면서 후회 없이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무지무지 떨립니다. 언니 오빠들이 공부도 잘하고 지금 되게 말빨도 되게 좋아서 지금 걱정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처음 하는 거라 좀 떨렸고요. 그래도 끝나고 나니까 좀 뿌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기호 몇 번입니까?
기호 1번이요.
네, 기호 1번 이하솜 우리 꿈미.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엄청 떨렸어요. 진짜 이 정도로 엄청 떨릴 줄은 몰랐는데요. 너무 떨려가지고 네, 잘 못한 것 같아요.
준비한 대로 다 잘 한 것 같습니까? 그래도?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근데 너무 떨렸어요.
네.
여섯 번 하고.
저는 생각보다 제가 잘 돼서 꽤 좋았고요. 그리고 기호 2번 많이 기억해주세요.
이번엔 될 것 같습니까?
네! <laughs>
우리 기호 3번 자신의 홍보.
기호 3번 뽑아주세요.
생각한 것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요. 자기 주장할 때?
기호 몇 번이죠?
2번이요. 저는 처음에 긴장되는데요. 일단 이걸 받아서 너무 기쁘고요. 그 다음에 긴장되는데요. 잘 된 것 같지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아직 조금 떨리긴 한데요. 마침 하고 싶은 일을 다 해서 기쁘기도 합니다. 하하.
어떻게 당선되실 것 같아요?
그건 이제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저는 몰라요. 하하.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기호 1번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이제 저희 반에 그동안 꿈미장들이 일하는 거를 봐왔었는데 이제 그 친구들에 비하면은 많은 일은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연말에 제가 준비한 공약은 꼭 실천하고 싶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정말 좀 바쁜 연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선생님 눈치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선생님 눈치를 보기보다는 이제 본인이 좀 더 주도를 해서 이제 뭔가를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이제 방향이나 이런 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좀 자기 주도적으로 하는 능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문제가 생기거나 어떤 애매한 부분들이 있을 때 그런 지점들을 선생님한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12월 말에 알아가지고 이제 지금 좀 고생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많이 역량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이제 리더로 이제 세워주시고 잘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9학년 미래장 장새론입니다. 저에게 올 한 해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많이 배우고 성장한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미래장을 처음 맡았을 때는 새로운 일들이 많아서 도전의 연속이었지만 지나고 보니 정말 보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맡겨진 자리에서 차분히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열매가 맺힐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한 해 동안 꿈미 친구들이 정말 저를 따뜻한 시선으로 많이 응원해줬는데 정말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장 5학년 권하윤.
4학년 서동건이고요.
네, 오늘 그 미래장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는 할렐루야 데이, 떡볶이 데이, 선생님과 1일 데이트라는 세 가지의 공약을 가지고 미래장에 지원을 했었는데요. 먼저 선생님과 1일 데이트를 했었는데 친구들이 다 선생님과 자신의 의견을 나눠서 좋았다고 하고 다들 되게 뿌듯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느끼면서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떡볶이 데이와 할렐루야 데이는 다음 주 금요일 12월 19일에 하게 되는데요. 하면서 더욱 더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고 떡볶이 데이를 하면서 하나 해를 마무리하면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장을 하면서 꿈미들의 의견에 좀 더 귀 기울이면서 들었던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5학년도 미래장을 맡았었는데 미래장을 하면서 특별히 꿈미들을 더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 공약 중에 첫 번째로 하이마을 팀 구성이랑, 그리고 두 번째는 추천책 소개, 그리고 세 번째로는 미니올림픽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미니올림픽을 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공동체가 서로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감명을 받았어요.
먼저 미래장을 할 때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사람의 의견만 존중하지 않고 여러 사람, 여러 꿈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공약을 다 지키는 게 친구들한테 좀 더 의미 있는 미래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약을 할 때 자기만 좋은 거 하지 말고 친구들 모두 좋아할 법한 공약을 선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미래장이 되는 것은 선거를 통해서 되는 거잖아요. 그게 뽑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뽑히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희보다 더 멋진 미래장이 되길 기원합니다.
꿈미 스포츠 뉴스.
제스터 신정우,
해설위원 안정원입니다. 오늘 기독교 대안학교 친선 농구대회 저희 꿈미학교가 첫 1승을 거뒀다고 하는데요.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백성재 선수 공 잡았어요.
아, 네. 가나요?
네, 슛!
아, 아쉽네요.
아쉽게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네, 바로 다시 가네요. 다시.
자, 서동희 선수 슛!
홍희 선수. 아, 깔끔했습니다.
자, 백성재 선수 패스했어요. 홍희든 선수 fadeaway.
이든 선수. 야, 아, 아쉽네요.
네, 그래도 볼 잡고 다시 서동희 선수.
아, 넣었습니다.
깔끔했습니다.
네, 야, 잘하네요.
네, 막아야 돼요, 지금.
막아야 됩니다. 아, 이래 선수 잘 막았습니다.
좋은 블락. 백성재 선수, 네, 서동희 선수 다시 역습.
서희 선수 날렵하네요.
네, 레이업. 아쉽게 안 들어갔어요.
아, 아쉽네요.
다시 볼 잡고, 자, 다시
다시. 네, 태훈이 선수 멋있게 뛰어갑니다.
패스 서동희 선수 잡았어요. 슛! 네, 들어갔습니다.
야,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백성재 선수. 뺏겼어요. 막아야 돼요, 이거. 서동희 선수 막아야 돼요.
오!
멋진 블락. 이걸 막아냅니다. 네.
실력 많이 늘었습니다.
선수들가 아주 좋은 팀워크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진짜 멋있네요. 동희 선수, 야, 이렇게 멀리서요? 아,
아쉽게 들어가진 않았는데 다시 손태훈 선수, 야.
이야, 대단합니다.
네. 자, 경기 계속됩니다. 볼 받아야 돼요.
네, 받았어요, 받았어요. 가나요?
슛!
야, 네, 시원하네요.
네, 골 들어갔습니다. 네, 홍희든 선수 볼 잡고 다시 백성재 선수에게, 다시 홍희든 선수에게 슛!
저 선수, 성재 선수 밉니다, 밀어요.
와, 이걸 넣습니다.
야, 야, 연속 몇 골 넣는 거예요?
좋은 플레이.
네, 자유투죠?
네, 자유투 홍희든 선수.
네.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멋있습니다. 네, 태현이 선수
네, 손태현 선수 패스 주고 슛!
엄청난 높이네요. 오,
이겨.
속공후의 슛. 야. 네, 가나요? 아, 아쉽습니다.
다시 볼 잡고 홍희든 선수. 야.
야,
아니, 멀리서 너무 잘 넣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저 젊을 때 보는
네, 홍희든 선수.
네, 이대희 선수 뚫어요.
네, 한 명 제치고 패스 강인혜 선수.
네, 다 뚫어요.
야.
아,
이 팀워크가 너무 잘 맞는데요.
네, 야,
네, 마지막 태현이 선수가 이대인 선수에게 패스.
오, 야, 넣나요?
레이업.
와! 네, 이것으로 꿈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캐스터 신정호.
해설위원 안정원이었습니다.
와우, 이번에 너무 재밌는데요?
맞습니다. 전 매달 본방사수 하는데요. 이번엔 본방사수 못한 너무 아쉽겠는데요.
이렇게 2025년이 끝나갑니다.
안녕.
안녕!
그럼 겨울방학 잘 보내시고요.
SN7 새학기를 맞아 시즌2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즌2요? 그럼 1월 방송은 없나요?
네, 토요일에 심심할 듯 합니다.
그래도 저희 잊지 마시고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Oh happy day. Oh happy day. When Jesus was. When Jesus was. When Jesus was. Oh happy day. Oh happy day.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25년도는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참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꿈미들 너무너무 또 수고들 많았고요. 그래서 25년도를 이러한 감사로 보내고 26학년도는 즐겁고 큰 소망으로 맞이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곳이란다. 여전히 아프고 슬픈 일이 있지만 행복과 기쁨이 여전히 있는 걸. 우리가 하늘과 땅의 통로야.
이 땅에서 하늘 뜻을 품고 사는 자들, 믿음으로 하늘 뜻을 보여주는 자들, 보내어진 자리에서 동참하는 자들, 믿음으로 주님 보길 소망하는 자들.